두레박을 지금은 볼 수가 없죠. 거의. 옛, 옛날에 통나무로 파가지고 이렇게 만든 것도 있고, 주로 박바가지를 많이 사용했는데 박바가지는 쉽게 깨지니까 통나무로 파서 했어요, 옛날에. 이렇게 이제 새 조자인데 새가 이렇게 있는 새 부리가 이렇게 있고 입을 그러니까 벌리고 있는 형태예요. 이게 새, 새 깃털. 그래서 울명자가 이제 새조자 옆에 입을 벌리고 있다. 이게 아자는 보통 주술적인 의미가 많이 들어있는 글자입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연못에 그러니까 물이 들어오는 것을 이렇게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고 이렇게 일로 들어와서 이렇게 돌고 돌고 이렇게 돌아서 나가라는 뜻인데, 이게 아자 모양이 보통 어, 문짝에다 많이 이렇게 아자창을 이렇게 해놓은 것은 귀신이 못 들어오게 하고 귀신이 들어와도 어, 쉽게 해코지하고 못 나가게 할 수 있게. 그래서 여기 이제 구들 같은 데도 아자 모양으로 구들을 놓죠. 그래서 기운이 빠져나가지 않게 이렇게. 이 밑에만 하면 이 부분만 하면 같을 약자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죽순 약자인데 죽순은 똑같은 모양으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대나무 죽자가 있어가지고 같은 모양으로 나온다. 그래서 죽순이라는 약자. 이게 꽃 화자의 본자입니다. 원래 이렇게 밑에서 뿌리가 이렇게 올라오고 씨가 떨어져서 이게 씨예요. 씨가 떨어져서 뿌리가 이렇게 나고 옆으로 이렇게 이파리가 나서 위에 꽃이 피면은 고개를 조금에 처음엔 좀 수그렸다가 꽃이 피어오르듯이, 그래서 이게 이 모양을 그대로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이파리 이렇게. 그래서 이게 꽃 화자인데 이 꽃 화자는 화려할 화자로 쓰이고 후대에는 이제 한나라 시대 때부터는 이렇게 풀초변의 변할 화자를 써서 꽃 화자로 이렇게, 이거 이제 가차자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게 화자, 이거 이제 화사하다, 화려하다, 예쁘다 이런 뜻으로 떼서 아주 한창 꽃봉오리 피어날 때, 그래서 결혼할 때 화혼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화혼. 아주 식물로 말하면 아주 그러니까 꽃봉오리처럼 예쁘게 될 때 혼인을 한다. 그래서 화혼이 원래 맞는 거예요. 후대 오면서 이제 결혼이라고 쓰였던 거죠.
이게 여기에 손톱조예요. 그러니까 손이란 뜻이에요. 이게 요건 코끼리의 코예요. 코. 코끼리가 이렇게 옆에 있는데 코끼리 그러니까 옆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코끼리. 그래서 코끼리 꼬리. 그래서 코끼리 코가 이렇게 있고 코끼리 여기 있는데 여기 그러니까 눈 두 개 이렇게 이 부분에 등하고 이렇게 앞발 두 개, 뒷발하고 이 뒷부분은 코끼리 꼬리. 그래서 코끼리 상자를 변형시켜 가지고 손톱 조자하고 함께 합쳐서 무엇을 하다 이자로 되는 거예요. 할리. 할리가 대표음이지만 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무엇을 만들다, 또 무엇을 음, 무엇이 되게 하다. 그래서 옛날에 고대에는 지금도 거의 비슷하지만 기중기라든가 이런 포크레인이라든가 이렇게 고대에 그런 힘이 센 기구가 발달되지 않았을 때는 사원을 만들 때 통나무 기둥 같은 것을 사람이 못 들기 때문에 코끼리 코로서 이렇게 들고 가게 했어요. 그래서 집을 짓는데 만들다. 그래서 이자가 만들 작하고 똑같이 쓰였던 거예요. 그래서 하다 이런 뜻.